여기 와보니까 손이 너무나 많이 필요하고
진료하기에는 너무 열악한 환경이어서요.
어떤 병을 갖고 있고 또 후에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의사의 진단이 필요하기 때문에
이십 년 동안 봉사를 하면서 가장 큰 문제는 의료진이었는데
아기가 아팠는데도 병원에 쉽게 갈 수도 없고 진료받기가 쉽지 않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이 나면서
더 많은 거를 해드렸으면 하는 마음인데
사람이 부족하고 약이 부족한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.
유엔에 등록된 국제의료봉사단체 스포츠닥터스는 지난 이십 년간 어렵고 소외된 이웃에게 꼭 필요한 나눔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고민했습니다. 지속적인 나눔의 손길로 국내외 우수한 병원들과 업무 협약을 맺으며 장기 기증원과의 국제 행사 주최 및 스포츠, 문화예술 분야의 다양한 행사 주최, 그리고 폭넓은 후원 활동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고자 했던 허준영 이사장의 소망, 그 소망이 스포츠 닥터스에서 꽃피었습니다.
전 세계를 상대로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한테 진료도 해주고 약도 지원하고 체계적이면서 유엔을 통해서 하는 그런 사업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계획입니다.
기본적인 의료 혜택에서조차 소외된 지구촌 구석구석 수많은 의료진과 함께 온 스포츠 닥터스는 이천십사 년 시월 캄보디아로 향했습니다. 절망과 희망이 공존하는 캄보디아에서 우리는 마음의 큰 숙제를 안고 돌아와야 했습니다.
의료 같은 건 사실 많은 사람한테 돌아가는 게 뭐 인간의 어떤 기본적인 그런 건데 그런 게 안 이루어진 게 너무 많은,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.
그런 부분들을 더 보완을 해서 다음번에 좀 더 나은 진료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
하지만 절망 앞에서 또 다른 희망을 볼 수 있었던 이천십오 년 베트남 의료봉사. 현지 병원의 도움으로 한 뼘 더 나은 나눔을 줄 수 있었던 북경 의료봉사까지. 이천십오 년에는 작은 희망을 통해 더 큰 희망을 볼 수 있었습니다.
아, 스포츠 닥터스의 활동을 함께 참가하게 돼서 자부심도 생기고 좀 보람이 더 큰 것 같습니다.
스포츠 닥터스가 같이 협력을 한다면 더 많은 분들에게 큰 혜택을 드릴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가서 같이 봉사활동을 하는 게 저희들의 이 원 취지이자 또 저희들이 앞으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이천십오 년 다시 찾은 캄보디아. 삼성 서울병원 의료진과 현지 헤브론 병원이 함께하면서 더욱 체계적이고 전문화된 봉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의료진이 확보가 됨으로 인해서 수술도 하고 외래 진료를 하는데 굉장히 폭이 넓어졌고요. 질적으로 환자를 치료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
스포츠 닥터스를 필요로 하는 곳은 너무나도 많습니다. 불과 일 년 전, 이곳에서의 아쉬움을 희망으로 새롭게 이야기합니다.
시력이 나쁜데도 안경이 없어서 잘 못 보면서 그냥 지내시는 분들이 많고 백내장이 심한 사람들이 좀 많아요.
이렇듯 전문 의료인 한 사람의 손길이 수많은 생명을 살립니다. 이번에 캄보디아를 찾은 스포츠 닥터스는 국내 최고의 의료진이 참여하여 수술까지 진행했습니다. 총 천여 건의 진료와 이십 건의 수술로 의료봉사의 기준을 달리했습니다.
암 수술가 좀 큰 케이스도 있었습니다. 대부분의 암은 제거됐지만 가장 항문에 가까운 부위의 암은 제거가 되지 못한 상황입니다. 항암 치료를 좀 한국에서 할 수 있으면 환자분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이제 한국에 모시고 가서 이분을 좀 수술을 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직장암에 걸려 마음을 안타깝게 했던 세 아이의 엄마. 수술은 성공적이었지만 현지에서 받을 수 없는 추가적인 치료를 위해 한국에 함께 오게 되었습니다. 이번 캄보디아 활동은 지난 이십 년간의 봉사활동 중 가장 큰 의료 봉사였습니다.
봉사는 일방적으로 주는 거라기보다는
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받았다는 것을
제가 오히려 더 치유가 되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.
조금이나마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게
뭔가 마음도 따뜻해지고
또 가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 그렇죠.
많은 해외 봉사를 통해서 소외된 사람이나 아픈 사람,
아픈 분들이 치유될 수 있는 그런 봉사가 됐으면 좋겠고,
나의 따뜻한 마음을 나눠주시고 손길을 내밀어주시면 더 좋은 사회가 될 것 같습니다.
작은 손길이 사랑으로, 그 사랑이 기적으로, 기적을 위해선 여러분들의 손길이 필요합니다. 그 기적의 순간에 스포츠 닥터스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여러분의 따뜻한 후원을 기다립니다.